수직형 공간 분리로 복층의 특별함을 디자인했습니다. 주거형 오피스텔의 단점은 보완하고 아파트의 장점을 도입한 대구 오페라 스위첸 아파트형 84OAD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송인 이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간 디자이너 임성빈입니다.
네.
복층까지 더한 공간 분리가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그렇죠. 우선 집의 전체적인 그림부터 보시겠습니다. 84OAD 타입은 우수한 채광과 통풍은 물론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는 4bay 판상형 구조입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1개, 주방 1개에 2개의 다락방이 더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가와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이 모두 가능한 특별한 주거 공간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를 반겨주는 곳 바로 현관입니다. 일단 딱 봐도 색감이 굉장히 개성이 있네요.
맞아요.
네.
제 느낌에는 좀 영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흰색도 있지만 여기 이렇게 파스텔 톤 그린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
오, 네.
이런 것들이 좀 공간이 좀 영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 거기까지 수납장이 꽉 짜여져 있어서 신발 수납은 확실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밑에 또 자주 신는 신발을 숨겨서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져 있죠. 그리고 이쪽에 또 전신 거울이 제대로 되어 있어서 나갈 때 이제 유용하기도 하겠지만 공간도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전신 그리고 바닥은 고급 타일로 되어 있고요. 디딤판은 인조 강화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이 있으면은 소음 차단도 되고 외기 차단도 되지만 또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있어요. 네. 그래서 삼연동이기 때문에 접었을 때 좀 이렇게 개방감이 좋고요.
네, 벽면에는 스마트 스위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호출할 수도 있고요. 날씨도 체크할 수 있고 전등이나 가스를 차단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는 원터치 아주 스마트한 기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이곳은요.
우와.
대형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있는 마스터룸입니다. 자, 일단은 우아하셨지만 층고가 어마어마하네요.
층고가 정말 높고 그 층고에 맞게끔 또 저 샤시가 위에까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난데요?
네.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층고 때문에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바로 여기에 문이 있거든요. 한번 열어볼까요?
엄청 큰 드레스룸인데요, 안에?
네, 평수 대비해서 굉장히 널찍하고 깊은 공간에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옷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패션 용품들을 수납하기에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만들어져 있죠. 네, 샤워 부스가 설치된 부부 욕실입니다. 거울장이 이렇게 짜여져 있고요. 여기도 타일이 굉장히 개성 있는 색깔이 들어가 있네요.
네, 맞네요. 거울도 굉장히 좀 젊은 느낌의 디자인?
네, 그리고 샤워 부스의 유리도 뭔가 달라 보이는데요.
저기 지금 접합유리 도어라고 써있는데 말 그대로 접합이 되어 있는 유리는 좀 쉽게 깨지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생길 불상사를 막을 수 있는 유리로 지금 샤워부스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이 설치되어 있어서 24시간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역시 심야 안전등이 있어서 불을 켜지 않아도 밤에 쉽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단은 제가 생각하는 그 계단이.
그거 생각하셨어요?
네.
<laughs> 네, 현대인들의 도심 속 로망, 복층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면요, 이 안방만한 크기의 하나의 다락방이 나오는데요. 휴식도 취할 수 있고요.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마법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제가 한번 잠깐 보고 올게요. 네.
올라가시겠어요? <laughs>
와, 생각보다 굉장히 아늑하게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이 공간에서는 부부가 서로 이제 공통되는 취미생활, 뭐 영화를 보거나 혹은 같이 음악을 듣거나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되게 적합할 것 같아요.
자, 이곳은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침실입니다.
침실이.
일단은 창호가 굉장히 크죠?
이게 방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커요. 아래 위로 사이즈도 있고 가로도 굉장히 커서 그래서 큰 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바닥도요, 생활 스크래치에 강한 KCC 강마루를 사용을 했고요.
네.
벽지도 친환경 실크 벽지를 사용하고 있어서 새집 증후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은요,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서재나 아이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침실 3입니다.
아, 네.
네, 보시면요, 거울이나 선반을 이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네.
네, 벽지가 예쁘네요.
그러니까 아까 이 컬러가 현관에 있던 문 컬러랑 비슷한 거 눈치채셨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타겟이 좀 영한?
네. 전체적으로 젊은 분들이 참 좋아하시겠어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처럼 창호도 침실 2처럼 좀 크게 뚫려 있어서 큰 방은 아니지만 굉장히 개방감도 좋은 것 같고요.
네. 자, 이곳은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일단 거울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바닥 굉장히 감각적이죠?
그렇죠. 패턴 타일을 적용했네요.
역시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청소 수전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도기라던가 수전도요, 다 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수건을 두 개로 나누어 걸 수 있는 더블 수건걸이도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용 수전이 따로 있습니다. 이야,
와, 정말.
네, 마치 고급 리조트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네. 네.
야, 정말 층고가 높네요. 자, 이곳은요, 가족 모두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거실인데요.
네.
거실, 다이닝, 주방이 일렬로 배치되어 있는 LDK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LDK 구조 장점이 한 공간으로 느껴지니까 아무래도 공간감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 이런 식의 배치는 보통 저희가 여행을 가거나 휴양지를 갈 때 많이 봤던 리조트에서 볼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실 수 있죠.
네네. 네, 그리고 리조트 느낌이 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층고인데요.
그런 것 같아요.
복층형 구조에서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3.65m의 높은 층고.
3.65m예요.
네, 어마어마하죠.
그 일반 오피스텔이 2.3m인데 3.65면 무려 한 1.3m 이상이 높은 거잖아요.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 시원한 느낌도 들고요. 마치 고급 단독주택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렇죠.
이 높은 층고에 정말 이렇게 길이를 꽉 채운 창호가 양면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맞아. 파노라마 view가 이렇게 펼쳐질 수 있게 이렇게 높은 창이 세 군데나 되어 있고, 여기 또 수직적으로 또 시야를 쫙 환하게 해줄 수 있는 아트 월이 지금 바닥부터 천장까지 다 돼 있어요.
대형 아트홀이네요.
<laughs> 대형 아트 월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아까 단독주택 얘기하셨는데 딱 그런 정말 고급 단독주택에서 볼 수 있는 거실의 느낌이 지금 여기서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LED를 봐도요, 저 끝에도 그렇고 굉장히 감각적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거실을 뭔가 더 시원하고 환하게, 화사하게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벽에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몇 번의 터치로 조명이나 난방, 가스를 제어할 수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네.
집 밖에서도요, 휴대전화 앱을 깔면요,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거기 LED 조명 제어 시스템도 조금 남다른 것 같아요. 밑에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오, 조금 달라 보이죠?
네.
바로 거실 조명 스위치인데요.
일상, 학습, 휴식 등 단계별로 조도 조절이 가능한 디밍 기능을 적용했고요. 그리고 세대 내 모든 조명은 LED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기본 강마루로 시공되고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고급 바닥 타일을 적용해 더욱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오니까 그냥 마구 요리를 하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인데요.
아, 그러네요.
일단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디귿자가 싱크대랑 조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정말 몸만 돌면 돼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짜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화사하지 않습니까?
화사해요.
네, 이태리산 최고급 세라믹 패널로 이렇게 상판을 작업했는데요.
네.
이걸 비앙코 문이라고 하나요?
네, 비앙코 문이라고 하고, 비앙코가 이제 대리석의 대표적인, 흰색 대리석의 대표적인 이름인데, 가장 눈에 띈 거는 <laughs> 저 위에 이 상판만 한 게 아니고 지금 엄청난 층고인데도 불구하고 이 비싼 이탈리산 세라믹 패널을 위까지 한 게 굉장히 공간을 굉장히 넓어 보이고 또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 눈도 화사하지만 내구성 굉장히 강하잖아요.
굉장히 강하죠. 이게 오염에도 강하고 또 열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뜨거운 것들을 올려놔도 문제 안 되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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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사실 상부 수납장이 너무 멋스러워서요.
이게 제가 보니까 메탈 시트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copper색의 메탈 시트로 되어 있는데 이 copper색의 마감과 아까 얘기했던 이 세라믹의 마감 컬러가 굉장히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부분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그 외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부분은 렌지 후드,
전기 오븐, 주방 액정 TV, wide sink bowl, 음식물 탈수기, 센서식 절수형 페달, 3구 가스 쿡탑 등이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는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고급형 전기 오븐, IoT 스팀 오븐, 식기 세척기, 하이브리드 쿡탑 등을 선택하시면 보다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주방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LDK 구조인데 지금 여기 주부된 입장에서 여기 섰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좋잖아요.
네. 네.
이 전면에도 창이 크게 뚫려 있는데 왼쪽에도 뚫려 있어요.
네.
무엇보다 이 앞에 이렇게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식탁이 되어 있는데 식탁에서의 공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이건 집에서 식사를 하는 느낌이 아니고 정말 휴양지에 와서 식사를 하는 느낌으로 이 개방감과 이 주방의 이 연결성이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부들에게 주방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죠. 다용도실을 보면 세탁기, 건조기를 넣고도 공간에 여유가 있고요. 벽면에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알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 하부도 놓치지 않고 활용해서 수납 공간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마 이 계단 제가 <laughs> 생각하는 그 계단 맞나요?
이번에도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자, 안방과 거실에 각각 마련된 계단을 통해서 복층에 있는 다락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
네.
분리형 복층 설계이기 때문에 각각의 공간의 독립성을 살렸습니다. 특히나 거실을 통해 연결되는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요, 굉장히 넓은 공간에 다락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얼마나 넓은지 제가 한번 가서 봐도 될까요?
네.
진짜 넓은데요?
네, 진짜 넓죠?
지금 여기부터 아까 침실 2, 3까지의 모든 면적이 지금 이 위에 다 되어 있어요. 이 공간은 취미생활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정말 창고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또 아이 짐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기다 충분히 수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 분리가 돋보이는 845AD 타입이었습니다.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은 복층 구조를 특화 설계로 만나볼 수 있어서 참 인상 깊었어요.
요즘에 아무래도 주거 환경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개성을 찾아나가고 있는데 각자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창의적으로 또 거기서 구현할 수 있을 거라는 상상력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대구 오페라 스위첸 845AD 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